호루를 내려서 천막만 들어주고 이렇게 한 번에 다 밀리는 거예요. 한 번에. 그러면 제가 높이 조절 시간을 한번 재볼게요. 자, 얼마나 걸리나? 자, 내리는 거부터 해볼게요. 자, 이거 몇 초 걸렸어? 35초. 내릴 때 대략 한 30초에서 40초 정도면 충분히 다 내릴 수 있어요. 자, 올릴 때 어떻게 올리는지 한번 보세요. 자, 시작. 이렇게 올리면 끝나는 겁니다. 여기서 높이 얼마나 되냐? 제일 높은 데 한번 재볼게요. 제일 높은 데가 207 정도 나옵니다. 그러니까 2.1m도 편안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안녕하세요. 예, 프로호루입니다. 자, 오늘은 1톤 2단 자바라 호루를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영업용 화물을 운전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거의 90% 이상이 선택하는 제품이십니다. 가장 무난한 높이 170cm의 내부 높이를 갖고 있고요. 그리고 외부에서는 최저로 낮췄을 때 2.2m 지하실을 통과할 수 있는 높이입니다. 2.1m 지하실은 앞으로 접어서 자바라를 뒤로 눕혀서 통과할 수 있는데요. 그 방법도 굉장히 쉬워졌어요. 끝부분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먼저 요 호루의 장점이 뭐냐? 웬만한 영업용 화물차 짐들은 진짜 거의 한 80% 정도는 다 커버를 쳐주는 것 같아요. 이 호루 자체도 간편하게 제작이 돼 있기 때문에 펴고 접는 게 펼 때는 한 3분, 그리고 접을 때는 한 5분, 이 정도 시간만 있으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기존 자바라 호루의 문제점이 뭐였냐면, 이거를 이제 묶고 풀러가지고 앞으로 밀어서 뭔가 실을 때, 이 옆문으로 뭔가 실을 때 어떻게 앞으로 밀어줘야 되냐면 이 위로 올라가야 돼. 올라가서 이렇게 밀어야 앞으로 밀립니다. 그러니까 이걸 올라가서 밀어. 이렇게 올라가서. 그러면 여기에 짐이 없을 때는 괜찮은데 짐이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이 미는 게 장난 아닙니다. 자, 근데 보세요. 저희 프로호루는 호루를 내려서 천막만 들어주고 이렇게 한 번에 다 밀리는 거예요. 한 번에. 이렇게 싣고 문 열고 바로 지게차 짐 실어버리면 됩니다. 이해되세요? 접었다 폈다 해볼게요. 한쪽에서 밀어도 자유롭게, 그냥 자유롭게 접었다 폈다가 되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편리한 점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 높이 조절이 엄청 편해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. 자, 두 번째 장점은 이 높이 조절이 편하다는 건데, 자, 보세요. 일반적인 호루 업체들은 이 버튼을 눌러서 이걸 내려줘야 돼요. 그러면 손도 아프고 이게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. 왔다 갔다 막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자, 그런데 저희 프로호루 제품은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이 레버 있잖아요. 레버를 그냥 올려주기만 하세요. 올리고 툭 내리면 이 버튼 없어졌죠? 자, 여기 한번 볼게요. 살짝 올리고 툭 이렇게 눌러주니까 자바라 호루를 사용해 보신 경험이 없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거 버튼 누르는 거 적응하기 굉장히 어려워 하시거든요. 그런데 저희 프로호루는 이렇게 이 레버만 살짝 올려주면 알아서 이 버튼이 딱 눌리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툭 하면은 이렇게 쓱 내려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높이 조절 시간이 올릴 때 5배, 내릴 때 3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
그러면 제가 높이 조절 시간을 한번 재볼게요. 자, 얼마나 걸리나? 자, 내리는 것부터 해볼게요. 자, 이거 몇 초 걸렸어? 35초. 내릴 때 대략 한 30초에서 40초 정도면 충분히 다 내릴 수 있어요. 자, 올릴 때 어떻게 올리는지 한번 보세요. 자, 시작. 이렇게 올리면 끝나는 겁니다. 정말 쉽죠? 접는 것도 이 영업용 화물차 분들은 접고 펼 일들이 많기 때문에 쉽게 접어줘야 돼요. 자, 보세요. 여기에 그냥 이 밑단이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으니까 금방 접을 수 있어요. 천막 자체가 가볍습니다. 툭. 그 다음에 여기서 툭 접고, 이 상태에서 그냥 따로 정리하지 마세요. 따로 정리할 필요 없이, 자, 이 파이프마다 이렇게 마라만 넣어주세요. 마라만. 이렇게 마라만 넣어주세요. 대충. 그리고 이거 접는 것도 거의 한 3분 컷입니다. 3분 컷. 자, 고무줄 같은 경우는 튀어나오면은 너무 지저분하니까 그냥 고무줄 정도만 딱 넣어주시고 요 앞으로 밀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완전히 튀어나오게 딱 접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다니시면 앞에 공간 간섭이 없으니까 지게차짐 같은 거 실을 때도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요거 또 한 가지 또 특별한 기능이 뭐가 있냐면, 요거는 추가입니다. 한 10,000원 정도면은 추가 옵션을 넣을 수가 있어요. 어떤 옵션이냐면, 이게 2.2m는 안전하게 들어가는데 2.1m 때 애매하잖아요. 그러면 예전에는 이거를 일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다 내려가지고 여기까지 내렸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올렸다고. 허리가 얼마나 아프겠어. 어우, 엄청 무거워요, 엄청. 그러니까 이걸 끝까지 다 내려가지고 지하실에 들어갔다고. 근데 요즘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10,000원만 추가하시면 요거 툭 걸어서 그냥 요 정도, 요 정도만 눕혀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여기서 높이 얼마나 되냐? 제일 높은 데 한번 재볼게요. 제일 높은 데가 207 정도 나옵니다. 그러니까 2.1m도 편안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 다시 올리는 것도 그냥 이쪽으로 올라갈 필요 없이 그냥 밀어버리면 돼요. 진짜 쉽죠? 자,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옵션이 더 있어요. 자, 보세요. 자, 일반적으로 이렇게 짐을 실었을 때 이 정도 높이에 짐이 있다고 쳤을 때 일반적인 호루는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서 요만큼 튀어나와 있어요. 예, 각 파이프로 만든 제품이나 다른 호루 제품을 보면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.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뭐가 안 되냐면 짐이 앞으로 밀착이 완전히 안 돼요. 그러면 조그만 충격에도, 물론 발이 좀 묻긴 하겠지만 조그만 충격에도 이렇게 자빠지는 겁니다. 그런데 저희 프로호루는 어때요? 앞으로 완전히 완전히 밀착이 돼 있으니까 훨씬 더 견고하게 짐 적재가 가능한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적재한 공간 간섭 자체가 없으니까 지게차짐 같은 거 실을 때도 훨씬 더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
영업용 화물차 사장님들은요, 이 제품이 가장 무난하고 가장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썼을 때 만족감이 엄청 높아요. 지하실도 웬만한 데는 다 들어가고 못 들어가는 데는 살짝 뒤로 눕혀서 짐도 한 80% 정도, 엄청 높은 짐 아니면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영업용 화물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. 무엇보다 이 앞으로 완전히 튀어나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게차짐 싣기가 아주 다른 타사 제품보다 훨씬 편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이만 마치겠습니다.